안녕하세요. 강선영 변호사입니다. 십 년 넘게 변호사로 교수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또 제가 사용자가 되어 직접 직원을 고용해보니 내가 신입일 때 누가 알려줬더라면 그때 그렇게 헤매지 않았을 텐데 싶은 것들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선배로서 후배 변호사님들 그리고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신입사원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몇 가지 꿀팁들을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의 새 출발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첫째, 신뢰는 기본적이고 사소한 태도에서 시작된다. 굉장히 믿음직스러운 선배, 후배, 동료가 있는 반면 별거 아닌 일을 맡겨도 괜히 불안해서 두 번, 세 번 확인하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. 저는 그 차이가 시간 약속을 준수하느냐, 적시에 업무 보고가 이루어지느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선 처음 업무를 배당받을 때 정해진 데드라인이 있을 거예요. 그 시한은 무조건 지키거나 부득이하게 지키지 못할 것 같으면 최소한 삼, 사 일 전에는 미리 얘기해서 전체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. 이때 흔히 하는 실수가 내가 생각하기에는 프로젝트 기간이 넉넉하니 하루 이틀 지연돼도 상관없을 것 같고 오히려 시간을 조금 더 써서 완벽한 초안을 보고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건데요. 아닙니다. 어차피 완벽할 수 없고 모든 일에는 검토와 수정 과정이 필요해요. 그리고 일정은 총 책임자, 변호사의 경우에는 파트너 변호사겠죠? 파트너 변호사가 의뢰인의 일정을 포함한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해서 결정한 것이니 내가 함부로 그 적절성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업무 보고인데요. 특히 변호사의 경우 신입이라 하더라도 업무 자율성이 높고 지시가 아주 디테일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. 예를 들면 대략적인 쟁점에 대해서 함께 논의한 뒤 다음 주까지 법리와 자료를 검토해서 준비서면 초안을 작성해라 라는 식으로 지시가 내려오는 거죠. 그럼 초안을 작성할 때까지 일주일, 이주일 정도의 기간이 있는데요. 그 기간 동안 파트너가 묻지 않더라도 현재 어떻게 얼만큼 진행되고 있는지 짧게라도 보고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럼 혹시 실수가 있더라도 중간에 수정을 할 수 있고 파트너도 일의 진행 상황을 파악할 수 있으니 안심할 수 있겠죠? 두 번째, 여러 팀에서 업무 지시가 내려오는 경우 상황을 분명하게 알리고 업무 및 책임의 범위를 명확히 할 것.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여기저기서 업무 지시가 내려오고 과연 내가 이 일을 하는 게 맞나 라는 고민을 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. 변호사들도 마찬가지로 여러 파트너가 중첩적으로 업무 지시를 할 때가 있어요. 예를 들어 당장 내일까지 자문 의견서를 써야 하고 이번 주 중으로 항소 이유서와 준비서면 초안을 완성해야 하는데 다른 파트너 변호사가 급히 지방재판을 다녀오라고 한다든지 판례 리서치를 부탁한다든지 하는 경우예요. 스스로 판단하기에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 하면 되죠. 그런데 보통 신입들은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질 거예요. 이때는 섣불리 수락하거나 거절하지 말고 자신의 메인 파트너 혹은 업무 배당을 담당하는 파트너가 있다면 그 파트너에게 상황을 알리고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한이나 업무 범위를 조율할 수 있다면 조율하고 정 어렵다면 다른 변호사에게 맡기도록 해야죠. 세 번째, 업무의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할 것. 신입은 너무 당연하게도 시야가 좁을 수밖에 없고 사실 시키는 일만 잘해도 훌륭한 게 맞습니다. 그렇지만 평면적이고 단편적인 시각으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.
특히 소송은 공격과 방어의 연속이라서 변호사라면 늘 사건의 전체적인 흐름과 맥락을 파악하려는 노력을 해야 하는데요. 상대방이 언제 어떤 공격을 할 것 같은지, 그러면 나는 어떻게 공격하고 방어해야 이길 수 있는지 그 전략을 구상하는 것도 소송의 중요한 일부분이자 변호사의 업무입니다. 파트너가 이번 준비 서면에서는 어떤 특정 쟁점 위주로 주장을 하라라는 지시를 했을 때 왜 이번 서면에서는 그 쟁점 위주로 주장을 하고 다른 쟁점은 전면에 드러내지 않는지, 사건의 전체적인 흐름과 파트너의 머릿속에 있는 대응 전략을 함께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. 마지막으로 선배나 동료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라 입니다. 사람은 완벽하지 않아요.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누구나 모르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면 그만큼 내 지식이 늘어나고 시야가 넓어지는 거예요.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사건도 다른 사람들의 조언을 얻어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면 색다른 지점에서 해결책이 보일 수도 있거든요. 제가 늘 마음에 새기고 있는 선배님의 조언이 있습니다. 머리는 하나인 것보다 둘이 낫다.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수많은 동료와 선배들이 있는데 그들의 조언을 방어적으로 받아들여서 그 도움을 쳐내는 어리석은 일을 하면 안 되겠죠? 선배나 동료의 피드백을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나에게 도움이 되도록 활용해야 합니다. 오늘은 제가 후배 변호사님들께 업무 관련 몇 가지 꿀팁들을 전달해드렸는데요. 이 내용들은 제가 일을 시작할 때 선배님들께 배웠거나 제가 직접 부딪히면서 깨닫게 된 것들인데요. 여러분들의 직장생활과 커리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